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자동화 설비 기능사 PLC 제어용 Model Plant Simulator에 관한 영상입니다. 자동화 설비 기능사 필기시험에 합격하신 분들은 실기시험을 준비하실 텐데요. 실기시험은 캐드를 이용한 도면 작업과 피엘씨를 이용한 Model Plant 제어 작업이 있습니다. Model Plant는 실기시험 보는 장소에 따라 제작사별 차이가 있습니다. 실기시험 준비 또는 PLC 제어를 테스트해 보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제작한 Model Plant Simulator를 무료로 제공해드리며 사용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시뮬레이터 쓰리디 프로그램은 FreeCAD를 사용하여 화면과 같이 설계하였습니다. 시험에서 작동시키기 위한 대상을 쓰리디로 표현하였고 이를 직접 PLC 프로그램으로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화면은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시뮬레이터 실행 모습이며 사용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쓰리디 모델링을 시뮬레이터로 구현하기 위해 LabVIEW 프로그램을 사용하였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LabVIEW 프로젝트에서 ActiveX 함수를 사용하여 데이터 송수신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제공해드리는 프로그램 사이즈는 약 삼백십사 메가바이트이며 첨부 링크를 통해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받으신 후 install exe를 실행하시면 LabVIEW가 설치되어 있지 않는 컴퓨터에서는 기본 툴이 같이 설치되고 프로그램 설치가 다 되면 재부팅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에 큰 부하를 주지 않고도 가동할 수 있으니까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또한 제가 보유한 라이센스를 이용하여 배포판을 드리므로 라이센스 문제도 없습니다. 시뮬레이터와, 시뮬레이터와 연결 가능한 프로그램은 미쓰비시 MELSEC GX-Works 투이며 엠엑스 component를 통해 연결됩니다. 시뮬레이터와 PLC 프로그램 간 통신을 위해서는 엠엑스 component를 화면과 같이 설정하셔야 됩니다. 윈도우 시작 또는 MELSOFT Communication Setup Utility에서 우측 마우스를 클릭하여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하십시오. Wizard를 통해 다음과 같이 영과 일의 logical, local, station 연결을 만드셔야 됩니다. 영 번, 일 번을 따로따로 만드시고 PC 인터페이스는 GX Simulator로 반드시 설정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CPU 시리즈 설정하셔야 됩니다.
PLC 시뮬레이션 모드와 본 Simulator 연결 순서는 먼저 피엘씨에서 Debug의 Start Stop Simulation을 실행하신 후 본 프로그램을 실행하시면 되는데요. Debug의 Start Stop Simulation을 다음과 같이 아이콘을 통해 가지고 실행하셔도 됩니다. 실행될 때 이러한 PLC 연결 모습이 보이고 그 다음에 Write to 피엘씨가 나오게 되면 계속해서 사용하시려면 이쪽을 클릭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lose 하십시오. 다음과 같은 아이오 리스트에 의해서 피엘씨와, 피엘씨와 Simulator를 연결하시는데요. 지금 왼쪽에 보시는 아이오 할당은 그 실제 자동화 설비 기능사 PLC 제어에 공개된 아이오 할당이고 이것은 본 Simulator에서 사용하는 아이오 할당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혹시나 address가 이거와 다를 경우에는 일단 이런 이 아이오 리스트를 해서 연습하신 후에 실제 장비가 있는 데서 장비에 맞게 아이오를 다시 수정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Simulator 프로그램을 설치하신 후 다음과 같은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여 실행하시면 됩니다. PLC 시뮬레이션 모드 실행 전에 본 Simulator를 먼저 실행하셨다면 정지 버튼을 누르신 후 화살표를 클릭하셔서 다시 재실행하시면 됩니다. PLC 시뮬레이션 모드와 본 Simulator가 연결되면 다음과 같이 CPU name이 디스플레이 됩니다. Station 번호는 기본적으로 일 번입니다. 모델이 표시되지 않고 동란으로 나오게 되면 제대로 연결되지 않았다는 것이니 실행 순서대로 다시 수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공개문제 일 번을 Simulator를 통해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음과 같이 공개문제 일 번을 만들어 놓고 Debug에서 Start Stop Simulation을 실행합니다. Close 하시고요. 연결되면 다음과 같이 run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본 Simulator를 정지, 미리 실행하셨다면 정지하시고 다시 실행하시게 되면 이렇게 연결되면서 CPU name과 station number가 표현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공개 문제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런 flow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테스트 동작, 그 다음에 아이오는 제가 만든 Simulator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단속, 연속 동작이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서 Simulator를 통해서 먼저 테스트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테스트 동작 피비 원 누르게 되면 다음과 같은 부분에 대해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이 아래쪽에 보시면 X 입력과 출력에 대해서 직접 아이오에 변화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금속 투입하겠습니다. 금속 투입, 비금속 투입은 이 두 개에 있는 스위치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속이 투입되니까 매거진에 램프가 들어왔습니다. 비금속도 한번 투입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투입했는데 처음부터 하시게, 하시려면 여기에 매거진 비우기를 하시면 다시 리셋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금속 투입하고 피비 투 눌러보겠습니다. 공개 문제 일 번은 금속인 경우에는 배출 실린더를 통해서 이쪽 박스로, 배출 박스로 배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피비 투 누릅니다. 매거진에도 공급되고 가공모터 동작되는 밸브가 동작되고요. 자, 금속 밀어냈습니다. 비금속을 투입하고 피비 투를 눌러보겠습니다. 시간이 끝난 후 저장 박스까지 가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이, 이쪽 부분이 유도형 용량형 센서, 비금속 탐지, 이쪽이 유도형 센서, 금속 센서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금속 투입하고 피비 투, 금속이 지나가면서 금속, 이 용량형 센서는 두 개를 다 검출하고 금속만 검출하기 때문에 금속이 지나갈 경우에 두 개가 다 동작되게 되어 있습니다. 비금속 투입, 피비 투, 비금속 용량형만 검출을 했죠. 저장 박스까지 가고 시간에 의해서 일정 시간 후에 벨트가 컨트롤 스톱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피비 쓰리를 누르기 위해서 금속, 비금속, 비금속 이렇게 세 개를 놓고 피비 쓰리를 눌러보겠습니다. 연속 동작으로 매거진에 있는 공작물이 다 소진될 때까지 동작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금속이기 때문에 램프가 켜지고 밀어냈습니다.
두 번. 자, 비금속이 검출되고, 예, 깜빡깜빡하죠. 지금 이 녹색 램프는 매거진에 공작물이 있다는 표시입니다. 부가 동작에 의한 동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없어지니까 불 꺼졌죠. 예, 깜빡거리면서 다소 해상도는 떨어지니까 참고하셔가지고요. 자, 이번에는 부가 동작에 의한 비상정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속, 비금속 투입해주고 비비쓰리를 누른 상태에서 비상정지 스위치를 눌렀습니다. 비상정지를 누르는 순간 적색 램프가 깜빡깜빡거리고, 자, 비상정지를 해제했습니다. 이제 모든 부분이 초기화되겠죠. 그런데 벨트에, 매거진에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 여러분이 새로운 동작을 위해서는 벨트 비우기 클릭하시면 벨트에 있는 공작물이 비워질 거고요. 매거진 비우기 하시면 매거진에 있는 공작물이 비워지면서 모든 상태를 초기화해서, 때로는 PLC Simulator를 스톱하시면 정지하셨다가 다시 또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정상적인 Sequence를 만들어서 프로그램을 가동했을 때는 Simulator가 방금 보신 것 같이 잘 움직이겠지만, 여러분이 타임을 잘못 설정하시거나 그 다음에 Sequence가 맞지 않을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모습들이 제대로 연결되지 않고 밀어낼 때 제대로 안 밀려고 하는 부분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알리, 말씀드립니다. 또한 매거진에서 송출 실린더 이 베드에 공작물을 올려줄 때 하나가 있는 상태면 다시 전진해도 공작물에 나오지 않게 이 Simulator 자체에서 interlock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벨트에 실리는 공작물도 한 개만 실려야 되는데 여러 개가 동시에 실릴 수 없게 interlock이 걸려 있다는 것을 참고하셔서 프로그램을 만드셔야 됩니다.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잘 완벽하게 Sequence가 짜질 때만 방금 보셨던 것 같이 정상적인 동작이 수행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다른 공개 문제도 테스트 가능하니 아이오 할당 제대로 하시면서 본 Simulator를 사용해서 시험 분들, 시험 보시는 분들이 많은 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Simulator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